안녕하세요. 배우 한보름입니다. 요즘 V라인을 넘어서 귀족 라인, L라인 턱선이 유행이잖아요. 그만큼 아름다움을 완성하는 건 얼굴형, 바로 턱선이라고 생각해요. 나이 들수록 탄력 있고 갸름한 얼굴을 유지하는 건 웬만한 노력으로는 쉽지 않잖아요. 따로 관리받으려면 돈도 시간도 부담스럽고요. 그래서 무엇보다도 꾸준한 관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전 revn 브이넥케어로 꾸준히 관리하고 있습니다. 밴드로 고정하고 가만히만 있어도 목이나 턱 라인을 잡아주니까 이십사 시간 밀착 케어 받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제품을 사용하고 촬영장에 간 날에는 갸름해졌다는 얘기도 많이 듣고 확실히 카메라도 더 잘 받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침마다 찾게 되더라고요. 특히 촬영할 때는 얼굴 근육을 많이 쓸 수밖에 없는데 revn 브이넥케어는 진동으로 얼굴 근육도 풀어주고 엘이디 갈바니 기능으로 피부 탄력까지 챙겨주니까 애용하게 돼요. 게다가 목주름까지 매끈하게 관리해주니까 일석삼조! 무엇보다 간편하니까 스케줄이 많아도 차 안에서 틈틈이 할 수 있어서 더 좋더라고요. 아름다운 얼굴 라인을 위한 데일리 뷰티 루틴, revn 브이넥케어와 함께 시작해 보실래요?